놈들. 어, 알이다. 잠깐만 대기. 저 내려와서 바로 먹고 올라와야 돼. 잠깐 기다려. 아, 잠깐 밀어버리면 되지. 슛! 내가 우리 승님을 이길 수 있을까? 아, 얘네 보스만 애호가예요? 아니, 부하들 교육을 어떻게 시킨 거야? 교육이 안 돼 있잖아. 어? 어? 마취탄이 있나봐. 아니, 그 뭐 저 뭐라 해야 돼? 스턴이 걸리네? 컷. 까불고 있어, 씨. 이거 일반 화살인데? 아니, 나 왜 뛰어가냐? 소환. 알먹으러 내려왔다가 뭔 난리야 이게. 뭔데 저건 또. 여기 피존트 하나 있네. 피존. <clears throat> 어머 어머 어머, 저 뭐야? 저 귀여운 애를 왜 가둬뒀지? 지나갑니다. 실례합니다. 예, 지나갈게요. 예, 감사합니다. 지나갈게요. 예, 예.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제 구출해 좀 나한테 오겠지? 좋았어. 이봐, 넌 내 거야. 어랄랄랄랄랄랄. 내려. 성님! 그렇지! 이거지. 이게 우리 성님이지. 어, 성님? 너 우리 집에 가 있어. 싸가지 없네. 나를 봐. 누굴 보는 거야? 나를 봐. 니들 상대는 나야. 슛! 어? 뭐야 저거? 뒤질? 어.
공수에는 사무라이지. 폭탄을 던지네? 지금 너 왜 칼 안 베? 잘라버려! 계약한데? 아니 사무라이 쓰레기인데? 플레이어한테만 까다롭고 펠한테는 별론데? 야 타임 타임 타임. 내꺼. 혹시 모르니까 또 Yes! <laughs> 잡았으면 됐어. Yes. 좋아 좋아. 저 요즘 뭐 찍는 거 없나? 아 그만 죽어야 되는데. 아우 나한테 왜 그래? 그만해 진짜. 아 미쳤나봐. 저로 쭉 가면 되고. <clears throat> 얘는 뭐 일단 사람이고 뭐고 보이면 그냥 다 때리네. 애호가 그 사랑의 애호가 아니라 그냥 그 무슨 변태적인 애호잖아. 사이코 집단이잖아 그냥. 아이 변태 같은 놈들 그냥 더러워 죽겠어 그냥. Let's go! 뚜시! 아, 별로 안 가네? <clears throat> 이거 아무도 없는데? 아무도 없는데 열면 뭐 되나? 안 되네. 이제 진짜 가보자고. 주변에 찍을 게 없나? 일로 가야 되고? 여기 분명히 근데 사막이라고 했는데 설산이. 와, 철 왜 이래? 철을 여기서 캐면 되겠네? 노다지네?
표시해놔야겠다 여기. 이쪽을 철판으로. 곡괭이. 보스가 이쁜 누나. 여기네 여기네. 조지로 가야지. 거기도 포획할 수 있나? 에이 거북스. 부기부기 거북스. 개부기가 없네. 너냐? 이건 거북이가 아니잖아. 너의 발견. 새끼 일로와. 겁나 포악하게 생겼는데? 너. 허! 선빨 것 같더라니. 이게 내려. 들어가. 야, 슈퍼마리오! 성님! 얘 좀 보소. 나, 한 마리 더 있으니까 참는다. 뭔 바람이 저렇게 세단가? 헤이, 여기 뭐 먹을 거 있네 저기에도. 이거는 세모레이 나와. 네가 가장 적당하다야. 백헤키센! 아, 안장 만들어야 돼요? 아, 확인. 안장을 만들면 미친 체구를 볼 수가 있다. 돌 굴러가요? 잡히니? 4%.
될 때까지 할 거야. 안 돼. 너 원룸 안 줘. 고시원으로 들어가. 당장 고시원으로 들어가. 어? 이번에도 안 들어가면 때려. 살살 때려. 살살. 살살 때려. 아, 알았어. 원룸 줄게. 아, 말 더럽게 안 들어 하여간에. 에? 단독주택을 줘야 되는 거야? 안 되겠어. 넌 원룸이야. 아니, 고시원이야. 싸가지 없는. 들어가! 어? 좋았어! 뭐냐 저거? 누구 거냐? 누가 파동포 썼는데 방금? 야, 니네 이런 데서 자면 입 돌아가는데 드릴 거북이 하나 있고. 어? 뭐야 저거? 뭐야 이상하게 생겼어. 어? 아, 씨발. 뭐야? 뭐야 이거? 저리 가. 뭐 왜 저래? 뭐 왜 지저분하게 생겼냐 저거. <laughs> 저질이야 그냥. 왜 저래? 어디 갔냐? 어우, 나 쟤는 안 잡을래. 설명? 펠도감. 사람을 덮쳐? <clears throat> 잡아먹는다는 거야? 어디 있는 거야 이거? 너야? 데이터가 없대. 아, 이거 잡아 조사해야 되나 이거. 어머, 나 온도 왜 이러니?
아, 나 저 거시기 입고 있었지? 춥더라 어쩐지. 여기 저 빠른 이동 포인트가 거북이는 잡았는데 빠른 이동이 없네? 찍을 만한 게? 아, 밥이 없냐? <gasps> 벌써 다 먹었다고? 어우 shit. 어우 퍽. 저거 빛난다 야. 뭐야? 아, 아니네. 아, 쉣. 아! 아. 니네 여기 못 올라와. 뭐야 이거 석탄이야 설마? 설마 석탄이니? 허허. 석탄까지 있을 줄이야. 아니 뭐 빠른 이동이 어디야. 그 빛나는 게 있을 건데? 파란색으로 빛나는 거? 안 찍으면 노란색이었나? 저건 텐트고. 없네 여기? 저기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이쪽이야. 와, 47레벨 맞네. 38보다 더 높은 애가 있었네. 아, 하기는 이거 스킬 보니까 기술이 50레벨까지 있으니까 최소 50까지는 있다는 얘기 아니야. 최소 50까지는. 제가 47이라면 거의 만렙에 가까운 아이네? 괴물이네? 어머, 알이다. 내 뼈리지 짜줄게. 와, 등치 하나 있다 저거. 큰 놈 하나 있네? 알 있다 저기. 알 가지러 가. 사실 얘네보다는 알이 더 중요하지 나는? 집에서 알을 길러야 되니까. 저 갇혀있는 거 뭐야? 곤양이야?
뭐 하시는 거야 저거? 일단 무시. 날 화나게 하면 후회할 거야 진짜. 왜 또 덥냐? 알이 지금 하나 두 개. 얘는 먹는 알이지? 세 개. 세 개 있고? 근데 저기 위에도 하나 있을 것 같긴 한데. 나 빠르게도 하나만 줘봐. 찍고 가게. 어디야? 화이팅! 저기도 상자 하나 있네? 여기 주위에 없어요? 이런. <clears throat> 상자 발견? 상자 말고 알이 나와야 되는데. 박스. 저기도 상자 하나 있고, 저기 빨간색 알 하나 있다. 좋았어. 한시 쪽에? <coughs> 아, 근데 이미 하나 잡아가지고 필요가 없긴 한데 한 마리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요? 더 잡아야 되나? 레벨 올라가는 거 말고 더 있나? 아 맞네. 아, 그러네. 우리 집에 하나 더 있어야 되는구나. 채석장을 돌려야 되니까. 나 니를 잡고 싶었어. 일로 와. Here's Johnny. 어? 별로 안 아프네. 아, 개 아프다. 하. 살살 베, 살살 베. 세게 베면 안 돼. 살살, 살살. 한 대만 더. 야, 잠깐만, 그거 때리면 죽을 것 같은데? 누가 제일 약할까? 나이트를 타고. 아, 야, 그거 쓰면 안 돼! 오케이. 2. 아, 괜찮아. 어는 거 괜찮아. 안 죽어.
원래? 타 있으면 포켓몬이 피 다는 거 아니야? 내가 피를 다는 거였어? 아래? <laughs> 아래? <laughs> 어디 저기까지 가지? 아, 큰일 났다. 일로 쭉 가면 돼. <clears throat> 자, 나 레벨업 했나 근데? 아직 레벨업 안 했지? 했으면 안 했네. 경험치가 어디 나오는 거죠? 여기 가서 봐야 되나? 아, 야, 좀만 더 잡으면 되겠는데? 레벨업 한 다음에 안장을 만들고 하는 게 더 빠를라나, 그냥 천천히 갔다 오면서 레벨업을 한 다음에 안장을 만드는 게 나을라나. 그래서 가방을 포기를 할 수가 없다. 저기 알이 겁나 많이 들어있어. 저 알이야? 아니네. 저기도 알 하나 발견. 오른쪽 위에. 여기 뭐야? 뭐 어차피 여행 떠나려고 했으니까 천천히 돌아다니면서 알도 찾고 레벨업도 하고. 어디 있지? 여기 있다. 또 먹을 거 있니? 동굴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좋겠는데? 녹색 동상이 포획률 방금 그 먹은 거야? 포획률을 올려줘요? 그런 거였나? 그냥 업적 달성하는 게 아니었구나. <clears throat> 이러다 보면 어느샌가 도착해. 그 이런 게임의 묘미지. 나 왜 머리에 당근이 자라있지? 아, 얘 닭벼슬이었구나. 나 머리에 뭐 뿔나 있는 줄 알았네.
아씨. 어딜 가는 거야? 절로 가야 돼. 잘못 왔다. 아니 괜찮지. 온 김에 이쪽에 있는 세이브 포인트 찍어버리면 되니까. 이쪽에 있을지 모르겠는데 없나봐. 저 위에도 하나 있고. <clears throat> 아니 이렇게 보면 뿔같이 생기긴 했어. 이렇게 보면. <laughs> 아, 미란이. <laughs> 미란이 뿔 달려있긴 하지. <clears throat> 공복이라니. 나 밥 줬잖아. 일단 이거 먹고. 아니다. 나 주머니 잃어버려서 밥을 못 먹는구나. 미안하다. 금방 가서 줄게. 자, 내가 공복인 거야? 내가 공복인 거 같은데? 좀만 참어. 이 정도 배고프다고 안 죽어. 난 인생 살면서 3일 동안 굶어봤어. 안 죽어. 어, 뭐야 이거? 레비드라. 레비드라. 저 갖고 싶다. 45레벨. 레비드라. 레비드라? 겁나 셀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 아, 이거 아이씨. 사람이 먹는 거 먹으면 안 되는데. 아, 내가 먹어야 되는데 저거는. 야, 씨앗 내놔. 씨앗 뱉어. 씨앗 뱉어. 안 나오네. 알 발견했고요. 아, 방금 저게 물 뿌리게 종결? 확인. 저 방금 레벨이 몇이었지? 불가능.
내가 방송 끄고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면서 한마디도 안 하고 하면 한 5트 안에는 가능할 것 같은데, 방송을 키고 말을 하면서 하다 보면 집중이 안 돼서 못해. <clears throat> 놀랍게도 세키로를 방송 끄고 그냥 혼자 취미로 했을 때 보스를 3트 만에 잡았답니다. 놀랍게도. 가능할 것 같은데? 네, 잠깐만. <clears throat> 얘가 레벨이 몇이었지? 아니, 불가능. 나 레벨을 잘못 봤구나. <laughs> 불가능. 안돼, 안돼. 한 7, 8렙 차이 나는 거면 괜찮은데. 아유. 탑승 중에 안 되네. 미안하다, 야. 너 알아서 살아남아. 이런 대나무 많은데 귀신도 많은데 대나무에 귀신이 매달려 있다 하지. 저거 상자야? 저 뭐야? 아, 아니네. 저 털복숭이네 이거. 알을 뱉어, 알을. 아, 알을 깠을 때 보스 몬스터가 나오나요? 이거 요 뭐냐, 요 모양 달린 거? 그게 나오나? 안 나오겠지 걔는? 아니, 그 알을 까는 게 아니라 부화가 됐을 때. 나 어디서 죽은 거야? 아, 어디까지 한 거야? 뭐 하는 거야 대체? 아, 웬간히 싸돌아댕겨야지 이씨.
알이야? 알 발견. 얼어붙은 알이라는데? 얼어붙은 건 또 처음 보네? 아, 좀만 참아봐 좀. 밥 줄게. 휘우. 저거 노란색 혹시 황이야? 황이면은 화약도 있나 보네? 아니, 화약이 있으니까 쟤네가 총을 쏘는구나. 그러네. 당연하네. 여기 가자. <clears throat> 얘 온 방어도가 좀만 더 높았으면 좋겠는데 높지가 않아. 몇 대 맞으면 깨져 50에. 패스키! 가스키. 발견. 내가 잡을 수 있는 애 찾았다. <clears throat> 12시 쪽 얼음 속성? 얘가 얼음이에요? 아이 가스키! 아, 뭐야, 들어가서 잡는 거네? 익룡의 영역. 망나뇽 막 그런 거 아니야? 어쩌저쩌 빠른 이동 하나 있다. 비켜줄래? 안 비키면 친다.